어우, 야.
아, 귀여워.
그지, 그치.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마어마하지. 귀엽지.
아, 진짜. 이건 선글라스 어디다 놔요?
어, 너무 좁다, 차가.
어?
선글라스 어디다 놔요?
선글라스 이제 여기, 여기다가 놔도 되고, 여기, 여기,
선글라스 그런 데 없어요. 예.
이렇게.
그냥 선글라스 기스 나게끔,
여기다가 놔도 되고.
아,
예, 던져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선글라스. 아.
예.
짜자잔!
이건 뭐야?
여기다가 선글라스 놔도 되고.
이게 다시방이에요?
어, 다시방
다시.
그럼 뭐야?
글러브 박스.
별로 뭐.
자, 글러브 박스.
어머, 어머, 어머.
와, 대박.
어머, 이거 되게 귀여워.
그지? 그지, 그지?
아니, 무슨 장바구니도 아니고.
야, 야.
우와. 와, 장난감 같아.
아니, 무슨.
어머,
그치, 그치, 그치.
그죠?
귀여워.
장난감, 차가 너무 장난감 같죠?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그리고 이렇게 싹 치우면 여기 컵홀더 이렇게 딱 있고, 어.
이건 뭐예요? 오, 이거, 이거 음료 넣는, 이건 뭐가 있는 거야?
자, 여기 이제 이렇게 딱. 아까 수납함보다 더 크지?
아, 이거 수납 공간이 넓네.
음. 그치, 좋지, 좋지.
음.
이게 여자분들은 <laughs>
근데 이거 흔들거려. 막 흔들거려, 이게. 이거 이렇게 딱 튼튼하지가 않네, 차가.
이건 뭐예요?
자, 스타, 아, 여기 이제 키인데, 자, 키가 이렇게 생겨서 이걸 이제 가방에다가 이것만 딱 넣어놓고 다니면 스마트 키. 물론 뭐 벤츠도 그렇죠.
키가 네모네요?
정말 이쁘죠, 키.
왜 네모네요?
예. 삼성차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딱 키 이렇게 딱 뽑고, 응?
어? 오. 음.
아우, 너무 시끄러워서 우리 멘트가 지금 들리나 모르겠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게 소음이 크긴 크네, 역시.
일단 너무 귀염귀염하잖아. 다 귀엽고, 그치, 그치.
귀여워.
그리고
그리고 나 이렇게 깔맞춤 돼 있는 게 여자들은 색깔이 이뻐야 되잖아요.
그치, 그치.
이것도, 이것도 뭐, 이거, 이거랑 이거랑 일부러 맞춘 거예요?
아, 이, 어, 이거, 이거, 이거. 그렇, 예, 그쵸, 맞췄죠.
주황색, 검정색?
이게 뭐냐면, 예, 미션 프라이즈라는 일본의 장인이 정말 한 땀 한 땀 수제작한 이 버킷 시트예요.
이 시트 뭐야?
지금 딱 앉았을 때 뭔가 몸을 이렇게 딱 감싸주잖아요.
편안하긴 하죠.
편안하죠.
뭔가 이게 근데 그거 됐으면 좋겠다. 안마.
뭐, 안,
예?
이렇게 두두두두두두 이런 거.
<laughs> 장거리를 운전할 때 이 요추를 이렇게 딱 받쳐주기 때문에, 예, 피로감이 그 뒤에 기대면 그죠?
음. 어, 좀 더 편안해.
이,
어, 이렇게 누워서 보통 이렇게 운전하는데 괜찮네.
어, 딱 좋죠. 뭐 여기다 목베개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얘가 코너링을 할 때 옆으로 이렇게 딱딱딱딱 잡아주는 거예요.
음. 아, 이거 하나 몰래 가져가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어, 이거, 이거 진짜 좋아요.
되게 난감해하는 것 같은데, 형 지금?
어?
예?
이거 하나 가져가면
형,
어, 어,
안 돼요?
못, 못 주나 봐.
두 개인데.
다현아, 못 주나 봐.
아, 그런가?
어. 꿈 깨래.
어, 아니 뭐 요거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제품이 아니에요.
아, 진짜.
예, 일본의 전문가들이 이렇게 앉으니까 불편해요, 이렇게 앉으니까 편해요 라는 것들을 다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음,
만든, 예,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음.
딱 만든 거예요.
가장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끔 어, 딱 만든 이게, 이게 이름이 뭐라고요?
예. 미션 프라이즈.
아, 미션
아, 미션
예, 예, 예.
프라이즈.
프라이즈예요?
예, 이 제품 이름이 하나 드릴게요.
어.
오!
예, 저도 하나 이거, 예, 미리 받아서 제 차에다 달아서 이렇게 타봤는데, 여기, 여기, 이거 만-, 만져, 만져봐요.
그래, 그 말을 기다리고 있었어. 좋아요?
딱, 아니, 아니, 자기 거.
아, 네.
어, 여기 뭐 있죠?
<laughs> 응.
딱딱한 거.
뒤에서 들으면 자기 걸 만져보라, 내 걸 만져보라, 이거 약간 느낌이, 아, 저는 듣기 거북합니다, 뒤에서.
예, 딱딱한 거. 어. <laughs>
<laughs>
예.
얘가 이렇게 핸들링 할 때 이렇게 잡아줘요. 이, 이게 허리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고.
음. 여름엔 덥지. 아, 여름에 안 덥겠다, 메쉬라.
그쵸, 그쵸. 그래서 얘가 이제 바, 이게 딱 앉으면은 이 허리가 구부정한 사람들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딱 잡아줘서 아주 그 이 하체로 체중, 체중이 이렇게 쏠리잖아요, 앉아있으면.
그렇죠.
그걸 얘가 뒤에서 받쳐 잡아주는 거예요.
아, 분산을 시켜주는구나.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렇지.
그래서 장시간 운전해도 피로하지가 않고. 어허. 그러니까 이걸, 이거를 일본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들었다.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완성도가 뛰어나고 이게, 이게 터질 일이 없다.
그렇지.
일본인이 약간 변태적인 성향이 좀 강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거 한 땀 한 땀은 진짜 이태리 장인 한 땀보다 한 땀보다 더욱더 세밀한, 어, 세심하게 더 만들었다 이거죠.
그렇지. 아, 그래. 비교가 안 되게. 그렇지, 그렇지.
아하, 그래서 이게, 이게 내구성이 굉장히 좋고.
에.
음, 어,
그렇죠. 심지어는 얘가 뭐 예를 들어 뭐, 뭐 커피를 마시다 흘렸다. 얘 이제 물빨래 그냥 하면 돼요.
음.
좋죠.
근데 이제 그 이런 시트가 어, 사실 이런 큐엠쓰리에 굉장히 어울릴만 하다라는 게 큐엠쓰리 자체는 이게 직물 시트입니다.
음. 음.
예, 직물 시트도 뭐 나쁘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죠.
직물 시트가 뭔데요?
예, 예, 봐봐요.
가죽이 아니고 이제 그냥 헝겊, 어, 천.
약간 천 느낌의, 예, 직물 시트.
아, 이거는 칫솔로 이렇게 하면 지워지지 않을까?
어, 그럼요, 그럼요. 지워지죠, 지워지죠. 어.
운동화 빨듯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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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여기 벗겨서 하라고 여기, 여기 있어요, 자크가.
벗겨요?
예, 벗.
이것도 벗기는 거예요.
아, 여기 봐봐요, 봐봐요.
아, 그럼 이거는 벗겨 시트네요?
<laughs> 얘는 버킷, 얘는 벗겨.
어, 얘는 버킷 있으면 이제
어,
어.
벗겨, 벗겨 시트.
어, 벗겨. 맞아요, 맞아요. 예. 이게, 이게 참 이 삼성차, 아, 이 프랑스 감성이 정말 특이한 게, 아, 그, 예, 예.
자, 이제 알려줘요. 이제부터 단점 나오죠? 예.
아니, 단점이 아니에요.
본인이 알고 있는 단점이 있잖아요.
이거는, 이거는 특이한 거예요. 굉장히 특이한 거예요. 이게 그거 안 내려가지, 안 내려가죠.
저거 안 내려가요. 그거 안 내려가요.
아, 그래?
송풍구 밑으로 안 내려갑니다.
요걸로, 요, 아니야, 요렇게 내리는 거예요. 요렇게,
예, 저거 저 다,
그래요?
요렇게, 요렇게,
닫힘 열림으로 가야 돼요.
아, 그래?
어, 요렇게, 요렇게,
아, 어.
희한하죠? 예.
요렇게.
아니, 아니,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하고 싶죠?
이거 이제 좌우,
그건 좌우로밖에 안 돼요.
아.
상, 상하, 상하.
안타깝죠. 송풍구의 방향 바람을 내 맘대로 할 수 없다라는 사소한, 이런 사소한 부분 하나하나가 여성의 감정을,
아, 있죠. 있는데. <laughs>
이거를 꽂아야 차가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요?
예.
아니에요. 그냥 이거 가방에 넣어두셔도 돼요.
예. 근데 이제
어.
예, 가방에 넣어두셔도 돼요.
놔둘 데가 없으니까 거기다 이제 놔둬라.
아.
그냥 이제 여기 구멍이 있으니까 꽂아서 넣어라 이런 뜻이죠.
보관함이고.
이 카드를, 카드.
이거 잠깐만. 이거 멘트, 이거 의도된 멘트 같은데요.
<laughs>
구멍이 있으니까 꽂아라.
아니, 키를 넣는 구멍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 구멍을 이렇게 그냥 열어놓는 건 이쁘지 않잖아요. 이게 이렇게 딱 막아놔요.
새로운 시즌을 맞이한 차놀자의 상스러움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강유석 씨가 여러분들에게 더 민망한 멘트를 해서 진심으로 제가 대신 어, 사과드립니다.
아니, 다현아, 이게 민망해?
죄송합니다.
아, 여기 키, 여기에 구멍이 이게 민망, 아, 이걸 민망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지.
사람이 어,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저도 모르게 쌍스러워질 줄은 몰랐습니다.
자, 그리고 봐봐. 기어가 이렇게 생겨야지. 그지? 이게 깔짝깔짝 이게 뭐냐고. 기어 이렇게.
어, 이거 고장났다.
아, 요거, 아, 그래. 요거는 이제 중고차니까 이거 이제 수리하면 돼요.
예, 이렇게 잔고장이 많은, 네,
왜
수, 이,
르노
고장나 있지?
아, 요거 이제, 네, 고치면.
삼성 자동차.
<laughs>
아, 잔고장이 많아요. 잔고장이.
어떡해.
아, 고치면 돼요. 고치, 고, 고, 고.
안타깝습니다. 정말.
이래서 중고차는 문제래.
예, 맞아요. 지금부터 아, 르노 삼성 큐엠쓰리의 최악의 단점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네, 뭔가요?
자, 다현 씨,
뭔가요?
네?
다현 씨, 자, 이제 시트 조정하기 위해서 시트를 좀 올려주십시오. 예, 시트를 앞으로 좀 숙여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시트를 앞으로 숙여봐 주십시오. 자, 어떻게 시트를 숙일까요? 예, 해봐 주십시오.
왜 없지 이거?
자, 못 찾죠? 못 찾죠?
이게 단점이야. 이게 어마어마한 장점이에요.
못 찾죠?
봐봐요. 내 여자친구의 첫차잖아.
못 찾아요.
봐봐. 날, 날 봐, 날.
어.
내 여자친구의 첫차잖아.
못 찾아요.
여자친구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제끼는 거 사실 그렇게 보기 좋지 않단 말이야.
아하, 안타깝습니다.
그 남자친구가, 남자친구가 이렇게 딱 손 넣어서 다현아
뭐가 있어 안에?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어머, 유석영도 잘
불편해? 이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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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찾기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
못하죠.
자, 자, 아니 아니 찾기 힘든 게 아니야.
잘 안 되죠. 어, 뭐, 어, 지금 얼굴을 어디다 갖다 대는 거야, 형님?
<laughs> 아니.
어? 와, 이 형 진짜 완전 이제 대놓고 변태짓을 하는구나, 이 형이.
이거 왜 이렇게 뻑뻑해?
어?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와, 야, 이걸 빌미 삼아서, 야, 얼굴을, 그 큰 얼굴을, 신체의 반을 차지하고 있는 얼굴을
어머, 얼굴이 너무 가까이 있어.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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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잠깐만, 타임, 타임.
다현이에게 기분 안 좋. 이거는 약간 성희롱으로 신고, 신고감인데 어때?
<laughs>
기분 안 좋았다면 이건 바로 성희롱 가야 돼.
얼굴이 여기 있어서 놀랬어. 어머.
잠깐만.
그죠? 그죠? 많이 놀랬지?
아, 그니까 내 얼굴이니까 그런데, 아니 정말 사랑하는 남자친구야.
이제 최악이죠.
자기야, 나 등받이 좀 하면 이렇게 딱 얼굴을 대고 여기,
뭐 자기가 항상 내 차 탈 것도 아니고 뭐.
그러니까요.
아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혼자 사는 여자는 어떡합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애인 없는 여자는 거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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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뭐야?
아, 진짜 최악입니다.
어머.
이렇게.
나도 해볼래요.
아, 그래. 이, 야, 어, 어, 거기, 거기서.
이게 여성의 손이 닿을, 닿기조차 힘든 부분에 그것도 돌려서 시트를 조정을 해야 합니다.
<laughs>
이거는 거의 시트를 조정하지 말란 얘기거든요.
자, 천삼백만 원.
이게 프랑스 감성입니까?
어머, 이건 충격이다.
예? 프랑스 merci beaucoup 어떻게 된 겁니까?
<laughs> 메르스.
Comment allez-vous mademoiselle 어떻게 된 거예요?
저 이런 차 처음 봐요. 옛날에 그 창문 내릴 때만 이렇게 돌리는 거 그 느낌 같아요.
아, 이게 일단 등급이 좀 낮아서 그렇지 좀 높은 등급은 이게 또 이렇지 않아요.
아, 정말 최악이죠.
이렇지 않은데
이거 진짜 큐엠쓰리의 최대의 약점이죠.
<gasps> 와, 대박이다.
정말 최악이죠. 아, 정말 최악.
사실 이건 나도 처음에 놀랬어요. <laughs> 이게 야, 이 미친 거 아니야 이랬는데 그래요.
등급 옵션 센 거 하면
이 등받이, 아, 그렇지. 옵션 센 거 하면 이런, 이런 불편함이 없지.
근데 일단 유다현 씨가 생각했을 때 차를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감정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십니까?
왜, 왜 이랬을까?
음.
왜 저럴까 괜히. 아우 정말.
어.
그리고 어, 우리 유석영이 갖고 온 이 차 하늘을 한번 봅시다.
음.
이렇게 하늘을.
어! 선루프가 없어!
답답하죠 이거. 아유.
자, 썬루프는 담배 피는 사람들이나 필요한 거예요.
내 미래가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다시 담배 안 피잖아요.
아니, 선루프 열고 막 손 한번 내밀고, 아, 공기 좀.
또, 음, 아, 이렇게 내밀어도 되고, 이게 썬루프 있는 차를 타는 여자들은 그냥 담배 연기 이렇게 빼고 이러려고 쓰는 거지.
아니요, 우리 엄마 담배 안 피우는데 선루프 있어요.
아, 그래요?
형은 잘못된 지금 어 뭐랄까요, 고정관념에 휩싸여 있어요.
음, 그래요.
선루프가 선루프 있는 여자들은 담배 피는 여자다라는 이거를 또 여성을 비하하는 이런 멘트입니다.
썬루프, 아니, 그니까 썬루프 있는 차는 한 오십만 원, 하, 한 오십. <laughs>
그냥 공기를 좋아해서 에어컨 안 쐬고 공기 차가운 거 달리는, 어, 그치.
그렇잖아요. 그렇지. 하늘을 바라보기 위해서 어, 내가 진짜 한 점 부끄러움 없이 하늘을 바라보기 위해서 선루프를 좋아하는 건데 다현 씨의 어머니를 흡연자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멘트는 어, 여러 가지로 우리 강유석 씨가 좀
엄마한테 이럴 거야. 우리 엄마 담배 핀다 그랬다고. 이럴 거야. 우리 엄마 담배 입에도 안 대봤는데.
하...
사과를 해야 되지 않나.
네, 사과하겠습니다.
예.
사, 네,
공식적인 사과 없이 이거
<laughs>
사과하겠습니다.
넘어가기 좀 힘들 것 같은데 많은 구독자분들이 예, 들어가야 되는 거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이 차를 샀잖아요,
아닙니까?
네, 네.
중고로. 그럼 이 차를 선루프 못 달아요?
아, 달 수 있죠.
뚫어서?
사제로 뚫어서 달 수 있죠.
아, 진짜.
아, 그럼요.
여기 왜 불은 안 달려 있어요? 화장을 보면 어떡해.
아,
배려가 없는 거예요. 여성으로서의 배려가 없... 아, 이 여성은 또 조명빨에 사는데 아, 이거 없다는 자체가 배려심이 없다.
그치. 차 조명빨이 셀카도 잘 봤는데.
차가 이 프랑스의
프랑스 감성.
아, 프랑스는 원래 이렇게 안 달려
여자 예.
아, 이런 거, 이런 거, 그죠.
있어요, 불이?
본인의 얼굴이
뭐요?
관심이 없대?
아니, 얘기해봐요.
헛소리예요.
예? 자신 없죠?
<laughs>
탈락입니다. 예. 자, 또 하나의 큐엠쓰리의 단점 하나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차에서 더운 여름날 에어컨 많이 켜시잖아요.
그냥 놔두면 꺼져요. 네. 음, 더운 여름날. 그렇죠.
당연히 켜야 되잖아요. 그죠?
네.
응.
차에서 에어컨 켤 때 에이씨 버튼을 켜야 에어컨이 나오겠죠. 그죠?
아, 네.
그죠? 그럼 에이씨, 에이씨 버튼 지금 켜 있어요? 꺼 있어요?
꺼 있어요.
그죠?
어.
불이 들어오면 꺼진 겁니다.
아.
바보도 아니고 에이씨 off라고 써 있어요. 이건 끄는
아, off라고
그런 거예요.
거다 써 있잖아, 그지?
써있네.
헷갈리죠? 보통 켜야 되는데 불이, 불이 들어온 건 켜진 거잖아.
얘기하면은 키는 거고, 이걸 누르면 꺼진다. 이게 프랑스 감성.
아, 자, 이제 예, 이제 뭐 볼 것도 없어요. 이제 내리 단점이 너무 많아서 내가 말이 좀 많았는데 여기까지 보시죠. 자, 우리가 사랑하고 보호해야 될 여성들의 첫 차로서 적합한 차를 제가 두 대를 가져와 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땠는지 참 궁금합니다. 큐엠쓰리의 단점을 그렇게 많이 보고도 여러분들 과연 큐엠쓰리를 또 선택을 할지, 아, 정말 어리석은 선택을 할지 저는 그게 또 기대가 되는데, 유다연 씨 오늘 어땠습니까?
응.
벤츠는 사, 차는
뭐 옵션 되게 되게 많다.
빵빵하고
약간 저 딱 타고 창문 내리면 가오 좀 나겠구나.
음,
그렇지.
음.
그 정도?
그리고 안전하게 날 보호해줄 거야.
그치.
음.
자, 이제 저, 저 얘기해도
그래.
네.
되겠습니까?
자, 이제 유다연 씨 선택을 한번 네,
<laughs> 아, 뭐.
<laughs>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한 사람은 나중에 모아서 이제 뭐 상을 줘, 뭘 해. 그러면 선택을 받지 않은 사람은, 자, 요번
자, 네. 아.
이긴 사람은 다연이랑 자동차 보러 여행.
자동차 보러 여행.
오, 이기면
어,
진 사람은 벌칙.
나랑 여행?
음, 벌칙.
자 그러면 오늘 어, 제가 마련한 차 과연 어, 유다연 씨는 어떤 선택을 할지 저희가 둘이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에 타주시죠.
아, 그, 그럴까요?
제 마음에 드는 차 타면 되는 거예요?
계속 여기만 쳐다보지 말고.
알았어요. 제가 마음에 드는 차를 가야 되는데 어, 이미 처음 보자마자 마음속으로는 정해져 있었어요. 어디로 갈까?
머세디스 벤츠.
<laughs>
벤츠 맞아요? 벤츠 맞아요.
아니, 이게 여자분들의 첫 차지.
귀여워.
이게 프랑스 감성.
뭐야, 씨. 뭐야, 왜 나와? 왜, 왜 왔어? 어? 아, 쟤 진짜 멍청하다 진짜. 아, 답답하다 진짜. 아우, 진짜.
이 정도 금액에 어?
저는 이 차 큐엠쓰리 이거
<laughs>
너무 귀여워.
역시, 아, 역시 현명해.
너무 귀여워.